안녕하세요. 중국은 무엇입니까? 너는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중국은 한 나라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중국은 한 나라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이다. 중국은 도대체 무엇인가? 이 문제의 답안은 중국에 대한 당신의 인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미국 전 국무장관 키신저는 중국에 대하여라는 책을 썼다. 키신저는 중국이 천팔백사십 년 이후의 쇠락은 역사상의 짧은 의외에 불과하며 이는 비상태라고 인정했다. 세계에는 많은 나라들이 있는데 특히 중국의 존재 모식을 이해할 수 없으며 중국이 무엇 때문에 역사적으로 장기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가에 대해 깊은 곤혹을 느끼고 있다. 중국은 역사적으로 줄곧 강대한 중앙제국이었지만 강대한 제국을 건설하는 것은 결코 중국의 특허가 아니다. 왜냐하면 세계의 다른 곳에서도 로마 제국, 페르시아 제국, 마케도니아 제국, 비잔틴 제국, 오스만 제국이 출현한 적이 있기 때문이다. 이것들은 모두 혁혁하고 유명한 슈퍼제국이다. 그러나 이러한 강대한 제국은 모두 반짝이다. 일찍이 해가 지지 않는다 고 불렸던 대영제국조차도 후에 쇠락했다. 무엇 때문에 중국만이 이천여 년의 봉건왕조의 교체 속에서 절대다수의 시간을 통일을 유지하면서 종래로 소멸된 적이 없는가? 무엇 때문에 오천여 년의 역사를 가진 중국 문명이 지금까지 전승될 수 있고 종래로 종말을 고한 적이 없는가? 이런 문제들의 답안은 하나밖에 없을 수도 있다. 중국은 종래로 한 나라만이 아니라 국가로 위장한 문명이다. 인류 역사상 유럽의 강대한 제국들이 붕괴된 후에 다시 부흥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 제국의 백성들은 제국의 예전의 영광을 회복하는 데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다. 로마 제국의 후손들은 자신을 로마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로마 제국을 재건할 의지도 없었다. 사실 현재 유럽인의 태반은 모두 로마 제국의 후예이다. 그러나 만약 당신이 그들에게 로마 제국을 회복할 생각이 있는지 묻는다면 그들은 틀림없이 이에 대해 아무런 흥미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중국은 정반대로 수천 년간 중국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시간이 통일되었고 모두 완전한 슈퍼대제국으로서 응집력이 아주 강했다. 중국은 일찍이 많은 왕조를 세웠지만 쇠락한 모든 왕조가 멸망한 후 새로 부상한 세력은 다시 전국을 통일하는 것을 자신의 가장 신성한 책임으로 삼을 것이다. 이것은 서방 세계의 학자들이 보기에 매우 불가사의하다. 그래서 그들은 중국이 단지 한 나라가 아니라 국가로 위장한 문명이라는 주장을 제기했다. 그들은 중국이 사실상 문명이기 때문에 단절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유럽의 제국은 한 나라이기 때문에 결국 멸망할 것이다. 이 판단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 중국의 신기한 점은 역대 왕조가 모두 자신이 중국이라는 것을 인정했다는 것이다. 현재 한 왕조가 쇠퇴한 후 누가 왕위를 빼앗았든지 간에 자신이 나라를 새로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 왕조의 정권을 계승했다고 선포할 것이다. 이 전통은 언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중국을 처음으로 통일한 진시황으로부터 시작되었는데 그의 이름은 영정이다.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진시황은 중국을 통일했다. 그는 많은 창조적인 공헌을 했다. 그중 비교적 독특한 공헌은 그가 장인에게 전국옥새를 조각하게 한 것이다. 앞으로 각 왕조의 제왕들은 모두 온갖 방법을 다하여 이 전국옥새를 얻어 자신이 천하를 통일하는 합법성을 증명할 것이다. 당나라가 멸망한 후 비록 이 전국옥새가 신비롭게 실종되었지만 이 전통과 국가 통일의 관념은 이미 중국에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파고들어 중국의 독특한 전통을 형성하였다. 이 전통은 중국에서 이천여 년 동안 전승되어 지금까지 전승되고 있다. 그러나 유럽 역사상의 제국은 황제가 이 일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유럽은 결국 이러한 전통을 형성하지 못했다. 따라서 역사상의 유럽은 단지 가끔 일시적으로 하나의 제국으로 통일되었을 뿐 대부분의 시간 동안 유럽은 모두 하나의 작은 나라로 분열되었다. 유럽은 혈연관계와 종교관계로 국가의 핵심 응집력이지만 중국은 중화문화로 국가의 핵심 응집력이다. 비록 중국 역사상 스물네 개 주요 왕조가 출현했지만 중화문화의 관점에서 볼 때 이 왕조들은 모두 중국이며 단지 개인이 바뀌어 황제가 되었을 뿐이다.
오늘날 중국에는 서른네 개의 성급 행정구가 있는데 각 성의 면적과 인구는 모두 유럽 한 나라에 비견되거나 심지어 능가한다. 중국의 각 성은 모두 자신의 방언을 가지고 있으며 각 성 간에는 심지어 방언으로 교류할 수 없지만 그들은 모두 자신이 중국인이라고 확고히 생각한다. 전 세계를 내다보면 어느 나라의 인민도 십사여억의 중국인처럼 이렇게 강렬한 응집력을 가질 수 없다. 이것은 다른 나라, 매우 불가사의하게 느낄 수 있지만 이것이 사실이다. 이천여 년 전의 중국인들은 이미 그랬다. 그러므로 중국은 한 나라만이 아니라 국가로 위장한 문명으로서 이 말은 다소 일리가 있다. 무엇 때문에 중화문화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긴밀히 단결시킬 수 있는가? 중화문화는 매우 높은 포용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화문화를 인정하기만 하면 당신은 중국인입니다. 혈통을 가리지 않고 종교를 가리지 않습니다. 중화문화는 종래로 다른 문화를 배척하지 않고 학습에 능하며 강자를 믿고 약자를 업신여기며 사람과 사람, 사람과 자연의 조화로운 공생을 추구하는 것을 반대한다. 이것은 아마도 중화 문명이 지구상에서 오천여 년 동안 지속될 수 있는 이유일 것이다. 내 채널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더 많은 지식을 계속 공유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